안녕하세요 여러분, 인천 부평의 청춘수족관의 수족관 장씨입니다. 여러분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즐거운 일요일인데 저는 원래 일요일마다 휴무를 해요. 근데 오늘 벌써 수족관에 지금 네 번째 출근을 하고 있어요. 이유는 이제 브라인 쉬림프를 주려고 하는 건데, 아우 이거 진짜 제가 늘 요즘 영상에서 구피를 많이 깠어요. 깠다기보다는 구피 싫어하는 티를 엄청나게 냈죠. 근데 저는 늘 말해요. 구피 애증으로 하는 거라고. 그러니까 좋아하긴 좋아하는데 이것들이 지금 제 눈앞에도 이렇게 있는데, 아 그냥 막 그래 제가 이렇게 좋아해서 하는 건 맞아요. 맞는데 이 영상을 찍게 된 게 손님들이 이제 그런 말씀 많이 하시더라고요. 저희 매장 오시면 어? 사장님 구피 접고 금붕어만 하시는 거 아니었냐고. 근데 금붕어만 하는 게 아니라 구피 저희 매장에 절반은 구피 어항이고 절반은 붕어 어항이에요. 근데 지금 구피 어항이 매, 이렇게 많은데 많은데 이제 뭐 팔려서 없는 것도 있고, 이제 제가 이사를 하면서 자리 잡아가는 데까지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약간 좀 없어 보이는 게 있을 수는 있었어요. 그래갖고 요즘 뭐 토파즈도 열심히 분양하고 있고, 핑구글라스벨리도 분양 열심히 하고 있고, 키우는 것도 또 열심히 키우고 있어요. 제가 저희 매장에 손님들 오시면은 구피하지 말라고 막 말리거든요. 구피하면은 사람 스트레스 받을 거 너무 많다고, 해야 될 것도 많고 이게 보통 물고기가 아니라고 그냥 편하게 그냥 붕어나 하세요 이렇게 말은 하지만, 이게 사실 구피가 여러분도 아시잖아요, 구피 재밌는 거. 그래갖고 요즘 저도 <laughs> 그저께인가 삼 일 전인가 또한 돈 백만 원어치 질렀어요. <laughs> 그러니까는 버는 돈은 다 지금 구피한테 다 쓰고 있는 것 같아요. 구피로 버는 돈 다시 구피로 그대로. 근데 모든 게 그렇죠. 계속 이 영업장을 우려가려면은 계속 늘 하던 걸로만은 우려먹을 수는 없어요. 외국에서 계속 새로운 혀를 사다가 섞어서 내리고 내리고 이런 거를 좀 해야 되는데, 이번에는 좀 제가 키우고 싶은 것들로만 했어요. 뭐 short body koi glass belly, 어 이게 손님들 선호 안 할지도 몰라요. 근데 제 눈에는 너무너무 예뻐요. 그리고 뭐 늘 하는 알비노풀레드 그냥 요즘 취향에 맞게 트렌드에 맞게 계속 나름 유지를 하려고 계속 씨를 사오는 거예요. 네. 그리고 알비노hb화이트, 이거는 뭐 원래 제가 늘 좋아하던 제 취향의 물고기라 이렇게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제 저의 유튜브 보는 우리 구독자 식구분들은 사실 이제 구피를 이제 막 시작하신 분들이 대부분 많아요. 그래서 제가 늘 말하지만 여러분, 저는 이제 구피를 거의 한 쌍에 한 삼사십만 원 주고 사와요. 선별되고 선별된 거 좋은 것들 이제 그런 거 위주로 사오는데, 아마 그게 좀 제일 와닿지 않으실 거예요. 저희 매장 오시면은 야, 이 새끼 매장 구피 왜 이렇게 비싸? 근데 여러분, 지금 제가 말씀드렸듯이 저도 종자 구피를 한 마리 삼사십만 원 주고 사와요. 그래서 이거를 브라인 쉬림프를 생으로 매일 줘요. 하루만 주는 게 아니라, 한 번만 주는 게 아니라 여러 차례 주고 밥도 여러 회 주고, 생각보다 정성이 너무 많이 들어가. 근데 이거는 구피 해보시는 형님들은 아실 거예요. 구피 키우는 게 이게 진짜 손이 진짜 많이 가요. 오죽하면 일요일날 하루 쉬는데 오늘만 출근 네 번 했겠어요. 이거 애들 밥 먹이려고. 그래서 손님들한테 구피 하지 말아라, 애초에 시작을 하지 마라, 구피 안 시작한 걸 구원받은 거라고 생각해라. 저 이런 농담을 손님들이랑 많이 하는데요. 여러분 그런 말이 있어요. 구피로 시작해서 구피로 끝난다. 저도 늘 그랬어요. 마음은 이번에는 구피를 접고야 말겠어.
이번에는 메다카로 환승을 하고야 말겠어 이랬는데 이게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또 결국엔 또 병신처럼 또 제가 늘 말하잖아요, 영상에서 구피로 늘 적자가 나고 있는데 또 돈을 더 들여가지고 종자를 더 들여왔어요. 그냥 계속 하고 싶으니까, 재밌어서, 좋아서. 그러니까 이게 제가 약간 건방진 말일 수가 있는데 구독자 이만 유튜버잖아요. 그러니까 유튜브 수익이 남들보다는 날 거예요. 물생활하는 다른 유튜버들보다는 남들보다는 낫겠죠. 그러니까는 약간 믿는 구석이 생겨서 그래, 씨, 야, 뭐 나 좋아하는 물생활 하면 되지 이러고서는 그냥 막 겁없이 종자를 좀 사기 시작을 한 것 같아요. 제가 어느샌가부터. <laughs> 그러니까 이게 유튜브가 이게 좋더라고요. 사실 뭐 저희 매장 오면 별로 살 거 없잖아요. 뭐, 뭐 안시, 구피, 붕어 이게 다고 가격이 메리트 있는 가격은 아니에요. 근데 또 아까 이유는 말씀드렸듯이 제가 뭐 종자를 비싸게 주고 사오고 좀 다른 데보다는 그래도 좀 brine도 좀 많이 먹이고 이렇게 애들 씨알이 달라요. 그래서 한번 사본 사람들은 계속 사요. 그래서 뭐 이렇게 뭐 나도 사실 아쉬울 건 없어. 뭐 안 팔려 이런 걱정은 없어. 근데 다양한 사람 입맛에 맞추면 좋겠지만 저도 이 물고기를 원래 좋아해서 지금 저 장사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 나만의 칼라를 바꾸고 싶진 않은 거 있잖아요, 여러분. 예를 들어서 제가 광명이나 태국 같은 데서 오는 물고기 도매로 막 띄어다가 축양해서 메리트 있는 가격에 파는 거 문제는 안 될 수도 있어요. 근데 굳이 그러고 싶지가 않아. 지금 제 물고기한테 에너지 쏟는 것도 지금 이게 한계예요. 그래서 구피 얘기를 하자면 유튜브에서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아요. 제가 늘 강조하는 거, 절대 과밀로 키우지 말 거. 과밀로 키우는 거 막 사십오 큐브 같은 데다가 이백 마리, 삼백 마리 키우는 거 절대 자랑 아니고, 의미 없는 환수하지 말기. 이거는 뭐냐면은 기가 막힌 환수 타이밍을 노려서 그때 해야 되고, 제가 늘 영상에서 환수 미루지 말라고 한 거는 해야 될 때를 쌩까고 미루지 말라는 얘기지 맨날 하라는 소리는 아니거든요. 그러니까는 봐가면서 하라는 소리죠, 정확히 말하면은. 그리고 적당한 먹이량, 좋은 먹이 공급, 뭐 이런 거 얘기하자면 끝이 없어요. 근데 그냥 하여튼 난 구피가 너무 좋아. 너무 싫기도 한데 너무 좋아. 그래서 지금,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말하는 건 제가 그냥 구피로 많이 적자가 나고 있는데 또 구피 샀다, 나 구피 좋아한다, 이 말하고 싶어서 산 거예요. 그냥 약간 생존 신고 같은 거죠. 요즘 제가 유튜브로 하니까 이 근처에 회사들 많잖아요. 인천 부평이니까 아무래도 남동공단도 있고 부평공단도 있고, 유튜브를 본 우리 구독자 식구분들 중에는 어, 회사 사장님, 기업 회장님들도 계세요. 저희 매장에서 물고기를 분양 받아가시고 저랑 연락도 하고 계시면서 물고기를 키우고 계신 분들도 좀 있어요. 근데 어, 여러분들 그런 분들 물고기 어떻게 키우실 것 같으세요? 당연히 장비는 우리가 하는 거랑 비슷해요. 어항에다가 슈퍼상기, 뭐 다른 거 없어요. 근데 제가 봤었을 때, 제가 느꼈었을 때 기업인들이, 기업인이라고 표현하는 게 맞겠죠. 회사원이 아니니까. 회사원이라 해야 되나? 어쨌든 이 오너들이 뭔가 캐치하는 게 굉장히 빠르세요. 뭔가를 알려드리잖아요. 그러면은 핵심을 진짜 빨리빨리 캐치를 하셔서 물고기한테 적용을 하시는데, 제가 만난 우리 회사 뭐 이사님들, 뭐 사장님들, 대표님들 보시면은 물고기 진짜 잘 키워요. 그러니까 뭔가 흘려듣지 않는 느낌? 나쁘게 말하면 시간이 넘쳐가지고 그럴 수도 있는데 회사에서 키우신다고들 하시니까.
회사에서 안 키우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회사에서 키우시는 분들도 그렇고, 근데 원래 경영자라는 게 그렇잖아요. 방아쇠를 당기는 건 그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지, 이렇게 막 하루 종일 막 저처럼 이렇게 막 노가다는 그런 일을 하시는 분들은 아니잖아요. 중요한 결정권자겠죠. 그러니까 물고기를 키우시는 게 어, 남달라요. 진짜 좋아. 물고기를 저한테 사지는 않으셨더라도 다른 데서 좋은 수입 개체를 받아와요. A라는 물고기를 받아왔어요. 근데 훨씬 더 잘 키운다는 거예요. 원종을 초월하는 건강하고 좋은 물고기를 만들어 오신다는 게 저 진짜 좀 충격받았어요. 얼마 전에 저희 매장에 오셨던 손님이세요. 물론 저희 매장에서 나온 구피는 아니지만 이 구피 어떠세요? 저는 이 구피 원종을 봤었고 이 개체 영상을 꾸준히 봤었었는데 원종보다 잘 키우셨어요. 제가 말하는 좋다의 기준은 원종 사진을 올릴 수는 없지만 제가 좋다고 말하는 거는 원래 개체보다 개체가 상향이 되었고 떡상이라 그래야 되나? 어쨌든 상향이 됐어요, 기준이. 원래 거보다 좋아졌고 얘네들이 허리도 튼실하고 남들이 봤었을 때 야, 이거 내가 수족관에 가지고 오면 당장 다 팔 수 있겠다. 너무너무 건강해 보여서 사람들이 이거 보면은 바로 어, 이거 한 쌍 싸주세요 라고 말할 만한 그런 가치가 있는 개체가 되었다, 이런 걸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그냥 이분 하시는 게 환수 미루지 않고 <laughs> 브라인쉬림프 하루에 여러 번 주시고 생으로, 이거 좀 약간 또 생브라인 제가 이렇게 또 찬양하면은 약간 예민할 수가 있는 게 또 어떤 사이트에서 특정 커뮤니티에서 그런 운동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이런 말 했다고 냉동 브라인쉬림프 먹이기 운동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아니 근데 제 유튜브 보시는 우리 구독자 식구분들 생으로 먹여보신 분들 다 아시죠? 냉동이랑 생은 사실 비교가 안 돼요. 냉동으로 해도 잘 되는 거 맞는데 생으로 하면은, 냉동으로 했을 때 그냥 잘 된다고 하면은 생으로 하면은 야 이거 왜 이렇게 잘 돼? 이거 생 안 줄 수가 없잖아, 이렇게 된다니까요, 여러분. 근데 왜 이런 걸로 굳이 막 정신승리를 하려고 하는지는 모르겠어요. 이거는 그냥 자명한 팩트잖아요. 이미 제가 아니더라도 다른 유튜브나 네이버 블로그 조금만 찾아보면은 난항 유실돼서 이게 먹이는 게 큰 의미가 없다는 건 나와 있어요. 저는 사실 그럴 거면은 그냥 메다카 사료 브라인 슈림프만큼 작으니까 그거 주라고 권하는데, 제가 이 얘기를 계속하는 이유가 뭐냐면요, 여러분, 생브라인 슈림프 진짜 중요해요. 냉동 브라인 슈림프 주는 나라 제가 알기로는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이게 물론 제가 조사를 해본 건 아니지만 제가 이제 몇 개 국가 친구들이랑은 연락을 해서 그래요. 야, 너네 나라 애들 브라인 슈림프 얼려서 주냐? 그럼 걔네들 말해요. 그걸 왜? 미친놈들 아니야? 왜? 다 이렇게 된다고. 그러니까 이게 내가 볼 때 상술이 덮은 거야. 적당히 먹을 만큼만 부화해서 먹인 다음에 혹시 남았으면은 냉장에다가 다음날 아침에 눈 떠가지고 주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난항 손실이 크게 없다고. 차가운 냉장고 속에 들어가면은 브라인 슈림프들이 에너지 소모하는 양이 줄어들기 때문에 난항 손실이 생기긴 생기지만 그렇게 많이 생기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주면은 이렇게 큰 문제 없거든요. 저도 브라인 슈림프 한번 끓여놓고서는 주사기에다 싹 넣어놓고서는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하루에 몇 번씩 줘요. 그러니까 브라인 슈림프 지금 두 개가 돌아가고 있어요. 하루에 두 번씩 계속 먹이는 거야. 그런데 이걸 한번 해보신 우리 구독자 식구분들은 아실 거예요. 엄청 중요하고 좋고 이것만 한 게 없어요. 진짜 구피 얘기를 하자면 진짜 끝이 없는데 너무 잔소리 같겠다. 자, 아무튼 여러분, 저는 지금 구피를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고 엊그저께도 거의 돈 백만 원어치 구피를 질렀고 구피를 아직도 존나 열심히 하고 진짜 너무 좋아하고 사랑하고, 그래서 일요일 날에도 이 병신같이 또 네 번이나 출근하고 그랬다는 걸 오늘 말하고 싶었어요. 여러분, 한숨 이루지 마세요.